자, 안녕하세요. 가쉬독 상용한자 1026 저자 이규환입니다. 오늘 112번째네요. 자, 처음 나온 게 자석 자자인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 한자 배웠죠? 여기 실사였습니다. 실사자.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 한자가 바로 요겁니다. 여기에서 여기 아랫부분이 빠진 거죠. 자, 그려보자 한번. 여기 실인데요. 실. 자, 실입니다. 이렇게 실을 묶었습니다. 끝을 묶었죠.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실 보풀하기요. 이렇게 보풀하기가 위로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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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겠죠. 왼쪽은 돌석입니다. 돌인데 어떤 돌이냐? 이렇게 실 보풀하기가요. 실 보풀하기처럼 뭔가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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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붙게 하는 돌이란 얘기입니다. 자, 뭐가 달라붙죠? 쇠가루. <laughs> 쇠가루가 달라붙는 돌이란 얘기죠. 자, 뭡니까? 자석이죠. 자석 자자가 됩니다. 음은요, 지, 후는요, 없습니다. 지기, 자기, 지샤크, 자석, 지료크, 자력입니다. 두 번째 불을 자자입니다. 왼쪽은 물이고요. 오른쪽은요, 실 보풀하기가 위로 삐죽삐죽 올라온 모습이죠. 이렇게 실을 묶었죠. 그럼 여기 묶었죠. 여기 위로 보풀하기가 삐죽삐죽삐죽삐죽 올라오겠죠. 자, 근데 여기서는요, 실 보풀하기가 아니라 실 보풀하기처럼 위로 삐죽삐죽 뭐가 올라오냐? 자, 농작물의 싹이요. 싹이 위로 올라온다는 얘기입니다. 왼쪽은 물이니까 농작물의 싹이 자라게 해주는 물이니까 어떤 비나 혹은 물이겠죠. 자, 만약에 비가 내리면 농작물의 싹이 올라오죠. 자, 그럼 농작물이 불겠죠. 자, 불을 자자가 됩니다. 음은요, 지, 후는 없습니다. 지우, 좌우, 단비란 얘기죠. 지오, 자양, 뭐 거의 같은 말이 영양, 거의 같은 말이 영양이거든요. 에이요, 에이요, 영양. 자, 우리 다 알겠지만 자양 강장제, 자양 강장제라는 말이 있죠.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박카스라든가 혹은 뭐 구론산인가요? 구론산, 박카스 같은 거, 자양 강장제. 그 다음이 원래 음이 진데, 진데 너무 특이하죠. 여기 탁음이 빠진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언제입니까? 딱 하나. 시가켄, 시가켄, 시가현이란 얘기죠. 현 이름이겠네요. 탁음 빠진다는 거. 자, 감사합니다.